<laughs> 이거 머리 어떻게 이거 계속해요?
오랜만입니다. 아, 야, 어차피 좀 있으면 끝나는데 그냥 저거 초심을 유지하자.
뭐. 아, 그래. 초심을 유지해, 그래. <laughs> 아, 머리 마음에 들었는데.
그래, 그래, 그래. 아, 축구화랑 옷 바꿔줬으면 됐어.
그래. 자이언트 앞으로. 뭐 어떤 거냐? 나, 뭐, 이거냐?
이거였냐?
이거다, 이거다.
어, 그거 같아, 그거 같아.
장갑도 빼죠? <laughs>
잠깐 또 빼요.
장갑.
<laughs>
색깔, 뭐야, 장갑 어디 갔어? 색깔을 바꿀까?
빼줘야지네. 흰색은 너무 목장갑 같고 나머지는 색이 좀
초록색. 그래서 끼지마, 끼지마, 끼지마.
헐크냐? 어, 끼지마, 끼지마. 어, 이렇게 장갑을 디자인을, 이상하게 해놨어.
끼지마, 끼지마. <laughs> 목장갑 마냥 해놨어.
<laughs> 그러니까 목장갑이야, 아예.
뭐야, 맨유구만.
아, 또 B클럽.
B클럽.
이겨야지.
번리가 지금, 그 뭐냐, 실제, 현실에서 6위더라, 6위?
뭐, 되게 잘하고 있어.
<laughs>
아스날 바로 아래야. <laughs> 이게 다, 어?
빅6.
저희 가상세계에서 우리가 잘해서 그런 거라고
인정.
인정할 때가 됐다.
<laughs> 이분이 구드 문드 손형님 아니냐?
오랜만에 뵈서 얼굴 까먹었다. <laughs>
아니네. 핸드릭이네. <laughs> 다시 돌아왔다.
그 막, 구두 문손이라고 하는 분들 있고 막 많더라고.
그래?
저기선. 뭐, 아무튼, 우리한텐 구두 문드.
됐어. 우린 구드 문드 손이야. <laughs>
그래, 구드 문드 손.
그래.
이게 제일 부르기 편하다고.
맞아.
감기 걸렸어요?
아니, 뭐 그런 거 같아요.
<laughs> 그런 거 같아요는 뭐야. <laughs> 아하이.
그런 거 같다고. 그런 거 같아요.
그래.
그래?
짜장면 사줘. 미안.
애슐리 사줘.
싫어.
그래.
<laughs>
근데 왜 그런 뷔페에서는 짜장면 같은 건 안 하냐?
금방 불어버리니까?
스파게티 같은 건?
그러네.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스파게티는 부는 음식이 아닌가?
파스타면이 조금 더 오래가지 않냐? 저것보다는?
야하!
오, 야! 아하! 파스타 얘기를 했더니 골 들어가는구만.
<laughs> 말춤.
<laughs> 아, 우리가 또 저거 이제 피파3도 패드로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이제 또 패드에 더 친해져야 되기 때문에 또, 아, 축구님 부럽네요. 나는 패드를 쓸 시간이 없는데.
<laughs> 피파 18 따면 되지.
나는 안 샀어, 아직.
와, 우리 집 와서 딱, 딱, 딱 하면 되지.
그래, 그래. 아니, 그래서 집이 언제 팔린다고?
방금부터가 생겨야 그것도 하지.
아니, 저희 집부터 팔아, 일단. 그러니까, 응? 집을 좀 축구공을 새 거를 그러니까 왜, 응? 거기다 넣어놨어.
아, 그 축구공 때문입니까?
어, 축구공 때문에 안 팔린 거야.
아하. 추석 때 용돈 좀 받았습니까?
추석 때요? 아니요. 별로.
어우, 야.
어우, 어우, 번리 잘해. 번우 딱. 번트 딱.
번리는 우승이, 번리는 트로피가, 아, treble이 딱이야.
번리는 트와이스가 딱 좋아해.
그래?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아, 빨리 treble 하고 끝내야지. 이거 treble 못하면 조금 아쉽다.
뭐, treble
그렇다고 이거를, 어? 더, 피파 18도 지금 못하고 있는데 이것만 할 수도 없고.
하면 되지.
That's going to mean a booking for the player.
돼지야.
뭐, 돼지바 먹고 싶다. 돼지바 사주라.
그만 먹어, 돼지야.
It's a tough ask for the
미안.
그래.
visiting team today because
진짜 이래놓고 막 리그컵 결승에서 막 지고, 챔스 결승에서 지고, 리그 2등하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시끄럽다. 시끄러. 콩, 발락이야, 발락?
콩 treble. <laughs> 콩 treble.
<laughs>
<laughs>
득점왕 2등하고, 도움왕 2등하고.
개웃기네.
어휴. 아이, 뭐. 맨유쯤이야. 가볍네.
와, 하품하면서 그냥 무시해버리네.
<laughs> 누구지? 요즘 처음 보는 분들이
스테픈 워드. 그러니까 저게 실제 번리 사람인지 아니면 요 가상세계 사람인지.
이적해 왔는지.
그러니까 그걸 모르겠어. 그래도 막 가끔 번리 경기 보면 막 벤 미 이런 사람 나오면 막 반가워요. 되게.
맞아.
<laughs>
working hard just to see maybe a sight of goal. Defender to it first.
오우, 까비.
링가드. 역시 링가드.
This team really on top of their game.
아, 역시 황가드.
Got themselves
대단히 빠르다.
끝까지 공을 지키다니.
playing like this.
<laughs>
Today they've really played some good football.
들어가, 들어가, 사이먼.
A lot of defenders between them and the goal, but they've still got the ball.
아이, 뭔 패스냐, 저게.
Game, isn't it? Intercepting.
해트트릭 하고 싶다.
Trying to stretch the opposition using the wider
그래?
어, 그래.
areas here.
하면 되잖아, 그럼.
왜 이렇게 걔 까칠하냐?
Trying to find an opening. Panicking. Well, that's good support.
너도 아까 나한테 까칠하게 했잖아.
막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인정한다. 아, 어,
와,
The losing team are in trouble here as they nearly
어, 어. 막은 거야, 빗나간 거야.
몰라.
근데 아까 부상이라고 그러지 않았냐?
<laughs> 몰라, 강철몸.
<laughs> 공강불개.
와, 진짜.
와, 너무 아깝다.
They've got the ball in the middle of the pitch here.
뭐야, 이겼네?
Referee has blown his whistle.
역시 박축지가 함께라면
3-0. I can't recall
레알 마드리드도 이길 수 있다.
그래, 네가 다 하긴 했다.
one-sided match, Alan.
진짜 챔스 결승전에서 막 레알이랑 붙는 거 아니냐?
호우 형이랑 친목질 좀 하고. 응?
그래, 날도 형이랑 막 유니폼 교환하고.
그래, 그래.
형님, 이번 비기어는 제가 들겠습니다.
이번 발롱도르.
마, 순서가 있다.
<laughs> 야, 지금 이 능력치 사이에서 지금 축지가 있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아, 진짜 컨셉 때문에 여기 있었지. 아이.
아이, 토트넘 갔어야 되는데.
토트넘 가서 그냥 손흥민 밀어낼 걸. 아이.
그러게 말이야.
Hi there, everybody. I'm Martin Tyler.
손흥민 이제 밀어내면 경쟁에 밀린 손흥민은 더 절치부심하여.
Welcome to
응, 맞아. 국대에서도 잘하고.
어, 더, 그래, 맞아.
It's Burnley today.
실력을 더 쌓아서 이제 진짜 월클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
It's going to be very tough for the opposition today to break down the home team's defence.
그래, 그래봤자 게임이야.
When you look at the stats, very few teams have broken them down.
아이, 보크스가 없으니까 좀 그렇네.
And I think makes this team so hard to beat is the fact that everybody works hard.
<laughs> 보크스 나간 지가 언젠데.
The starts at the front of the
<laughs>
<laughs>
strikers.
그냥.
언제까지 보크스 타령이야?
Matthew Lowton starts with Fabio in the fullback positions.
음,
And it's good to see them going with two strikers today. And this is the 11 that will take the field for Middlesbrough.
보크스도 딱 같이 트로피 들면 얼마나 좋아?
It looks as though the manager's set up a team here. Whatever happens, we're not going to be beaten today.
<clears throat>
Does look that way, doesn't it? And I hope it's not a dull affair, this, because we've seen this manager set up teams in the past and just concentrating on a clean sheet.
뭔가 약팀만 만나면 능력치가 떨어지는 기분이 들지?
능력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네가 상대를 저거하는 거지.
Here.
간과하는 거지.
Good pass, getting it forward.
응,
And the referee spotted that deflection. He's pointed for the corner.
아닌데.
그래.
예. 오, 야, 하.
It's on here.
에이.
Oh, charged down.
아, 저번에 번리 경기 중계할라 했더니요. 안 해줘가지고.
맞아, 그거. 아, 하고 싶었는데, 번리 경기.
에이, 스포티비.
This could be a really good move from Burnley.
스포티비요? 이승우도 안 났는데, 이승우 경기 해줘가지고.
Gone for the pass.
아, 승우 좀 잘 돼야 되는데, 진짜.
Defender to it first.
왜 안 쓸까, 감독이?
Proper old-fashioned clearance there from the defender. Here's Gray.
제일 잘하던데.
감독이 알, 감독만 알겠죠?
Gets his foot in there.
그래?
Trying to keep the ball. Not anymore.
그래도 뭐가 좀 그게 있으니까 안 쓰겠지?
Really strong tackle. The ball's gone out for a throw. Adam Clayton.
모르겠다. 알아서 잘 할 거야.
맞아. 언젠간 박축지처럼 되겠지.
어,
박축지처럼.
응원만 해줍시다.
Won it back with an
어?
어?
interception.
박축지.
박축지도 막 옛날에는 막, 오늘 경기 선발 나왔다고 막 좋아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지금은 막 일부러 막 부상당해서 경기 빼죠?
그치. <laughs> 일부러라니. 어?
<laughs>
마음의 상처야?
Adam Clayton.
아, 약팀만 만나면 진짜 약해지네.
George Friend. Well, they're in a good position here. And he goes for goal with his head.
아니,
So
아, 진짜 약팀. 왜 그러지? 약팀 만났다고 귀신같이 약해지네.
well, this is the time where the manager is going to be an
네 마음속에 있는 자만감을 먼저 잡아라.
알았다.
alteration to try and improve
그것이 승리하는 솔루션이다.
<laughs> 개멋있네.
아, 솔루션 하니까 생각났는데 나 빨리 과제해야 되는데.
forward some danger.
<laughs> 띠용.
Short passes.
아니, 추석 연휴 동안 뭐 했어요?
<laughs> 솔루션도 없는데. 배그했어요.
아, 그래요?
Crosses in.
어? 할 건 다 해놓고 게임을 해야지.
But not a good cross.
와, 진짜 추석 동안 치킨 한 번을 못 뜯었네.
응?
막 누가 그냥 숨어 있는데 막 누가 수류탄 던지고 그래가지고.
치킨? <laughs> 야, 한번 먹었다며?
아, 맞다, 맞다.
아닌가?
한 번 먹었다, 그때. 맞아, 맞아.
Given a corner.
<laughs>
The ball.
아니, 그래서 좀, 골 좀 넣어봐.
아, 아.
아, 얼마나 재미없으면 지금 배그 얘기가 나와.
Opportunity by the in the match.
좀 딴소리를 해야 골이 나오던데.
<laughs> 그래도 안 나오죠?
Well, we're two-thirds of the way through the 90 minutes, half an hour to go.
아니, 진짜 못하네, 박축지.
We'll go over to Stamford Bridge and Alan McInally. It's a third goal for Chelsea.
좋아, 보여준다.
62 minutes, please. 3-0. Thanks, Alan.
봤지?
To put them in front.
아, 저걸 못 넣어준다고?
예.
Great work by the keeper.
조금 아쉬운걸?
하하.
Middlesbrough's next game, Alan. They're playing Liverpool in the next match. And they're not in the best of form, and I think it will be difficult.
Tried to tackle here, and he's done that. George Friend attacking well here.
아니, 큰일 났다.
Probing away, trying to find room for a shot.
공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오!
아, 저기 있다.
Oh, it's
어우, 야, 골대.
오, 야.
야? 골대 맞지?
맞아, 맞아.
그래, 그래, 그래.
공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out wide. They were in a good position until that defender acted very promptly and decisively.
아, 뭔 소리야, 마이크.
응? 마이크 이상한 소리 나, 지금?
아니, 아까.
깜짝이야.
There's good progress with this attack.
아이, 졸려라. 아이.
It's going to be a substitution.
야, 그거 말하면서 하품하지 말라니까.
<laughs>
<laughs> 그 듣는 사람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알았어요.
<laughs>
Very clearly offside decision.
어, 뭐야, 옵사이드냐?
Yeah.
그렇다.
Too long about that one.
와, 진짜 머리 저렇게 해놓으니까 진짜 꼴보기 싫네. <laughs> 호나우지뉴 머리 할 때는 조금 멋있었는데.
시끄러.
Moving forward with some danger to the opposition now they're here.
그럴 수도 있지.
Good through pass.
아, 진짜 힘을 못 쓰네, 애들이 다.
Decision is a throw. It's a fair tackle.
너도 못 쓰고 있잖아. 왜 애들 탓을 해?
그러니까 다.
물론, 축구는 11명이서 하는 운동이지.
다라고, 다.
아, 그래? 미안.
Minutes left on the clock.
다.
빈.
Park. And he gives it back to it.
치.
George Friend.
저 초등학교 때, 아니, 유치원 때 별명이 빈츠였는데.
다 빈치? 빈치요?
Advantage played by the referee.
빈츠 과자 아세요?
아, <laughs> 초코 과자.
He's coming forward.
초코 과자.
그 맛있는 거. 어, 그 옛날에 한 통에 1,500원이었거든. 굉장히 비싼 과자였어.
Finds his supporting player.
지금이야, 뭐.
Fably.
지금 팔지도 않는 것 같은데, 아닌가? 마트에서 못 본 지 오래됐다. 아휴.
왜 별명이 빈치야?
다빈치, 다빈츠, 피즈, 빈츠, 빈츠. 이렇게 하고 다빈치 아니면 다빈치였어요.
그래요.
몰라, 내 친구들한테 물어봐.
소개시켜줘.
근데 나 친구 없어.
알아.
너도 없잖아.
아, 그래서 안다고. 끼리끼리 만난다.
그래, 그래. <laughs> 어, 개슬픈데, 개슬픈데?
그래서 우리 골은 언제 넣는다고?
우리가 아니라 너지, 너.
The line,
<laughs>
그래, 빨리 역습, 역습, 역습. 아니, 이걸 끝내네. 진짜 한 게 없네, 이번 판.
능력치가 높아지는 만큼 이제, 응? 저게 되는 거지.
그레이가 4주 부상이래요.
번리 망했네.
뭐야, 이건. 아. 다음 경기는 뉴캐슬. 뭐야? 아, 12월인가 지금? December 12월. Boxing Day네요.
이제 그거냐? 복싱 그거? 야, 교체로 빼다. 아, 근데 또 이거 빼면 우승 못 하잖아.
그러니까.
<laughs> 슬렁슬렁 뛰어. 제발 좀 막 이렇게 전력 질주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2포인트 차이로 지금 1등이다. 야, 에버튼 2등인디? 오우야.
무섭다. 뒤에서 바짝 쫓아오네.
형질간에 너무 다르죠?
If we're surprised, I think they're probably even more surprised. But they've managed to keep the form together at this stage. Who's to say that they can't sustain it?
뭐야, 왜 이렇게 못해, 우리 애들. 그렇지.
못한 게 하루 이틀은 아니었지만 좀 실망스럽다.
가요.
오야, 아하이. 어어어. 야, 마르세유턴 한번 해봐. LT하고 오른쪽 돌려.
마르세유턴?
LT하고 오른쪽 돌려. 안 되냐?
몰라, 안 나가, 이씨.
<laughs> 피파랑 다른가 보네.
아니, 똑같을 텐데. 아, 이상한 개인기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좋아. 야하, 뭐야. 번리가 저런걸? 샷도. 아.
아하이. 실망스러운데 나는 번리에게 굉장히.
왜?
이렇게 못하나? 내가 아는 번리는 이런 번리가 아닌데. 이렇게 해서 트랩을 어떻게 할 거야?
슬람. 아헤이. 아, 왜 이렇게 오늘 이 평일 같지? 분명 토요일인데.
너무 너무 오래 쉬어서 그래. 내일 이제 오늘 또 정신없이 지금 벌써 오후 4시거든요, 여러분.
네.
오늘 정신없이 지나가죠? 내일 또 뭐 후딱 지나가죠? 그럼 또 월요일이야. 월요일 또 뭐 해? 한 12시쯤 일어나서 밥 먹고 뭐 녹화하고 편집하고 이러면 또 밤 되고. <laughs> 그럼 화요일이고 또 그 다음날 학교 가야 돼. 아, 진짜 싫다.
<laughs>
<laughs> 아, 진짜 싫다.
오, 좋아, 이런 패스. 와. 아니.
내가 이런 기회를 놓치다니. 어떻게 올릴까요? 빨리 주문.
걸로 올리면 키퍼가 잡잖아.
그러니까 어디?
그래, 그쯤.
이쯤.
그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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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뭐야, 뭔 일이야. 뭐야, 갑자기 교체를 해, 뜬금없이.
아, <laughs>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럴 수 있는 거야?
몰라.
그래, 거기 그 선, 그 선, 그 선.
그래, 그래. 왜 졸로, 오야. 아이, 까비.
오, 야, 에헤, 까비. Good 코너래.
뭐, 굳이 안 알려줘도 아는데.
패스.
아이. <clears throat>
저, 나 잡아버리네. 이런 저희가 불쌍하시다면 광고를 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Giving the opposition a problem with their interpassing.
우릴 진짜 좋아하시는
공싸구만.
Shelvey, 20 minutes
분들이라면 광고는 다 봐주실 거야.
맞아, 이미 다.
still to play.
맞아, 보고 계실 거야.
With the details of that injury from
있냐? <laughs>
있을 거야.
Jeff Shreves.
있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He's not normally does, is he? That's over on his ankle, but he is carrying on, so it should be okay.
충성. 방음 부스를 향하여.
Jeff, thank you.
아, 하기 싫다. 빨리 강팀, 아이, 또 교체 다 썼잖아, 우리 팀.
<laughs> 걸어, 걸어, 걸어 다녀. 뛰지 마, 제발.
그래, 그래, 걸어, 걸어.
너 부상이 악화되지 말고 제발 그냥 걸어.
아카데미?
Well, they're attacking here. Might be a chance for Newcastle. Shots on here.
우와, 뭐야.
First goal of the game. We've waited well over an hour to get it. But it's the team that have looked most likely
무슨, 슛, 뭔 슛을 저렇게 잘 쏴?
and maybe they will use this as a platform.
아이, 또 지네, 또 져.
They will expect the opposition
그 사이에 아래, 그래도 이건 너무 잘 쳤다.
와, 이거는 근데 너무 잘 찼다.
아래 강팀들은 막 치고 올라오는데 번리는 또 졌네요.
또 지다니, 2패야, 시즌 2패.
I think it was a game that deserved a goal. Now we've got it.
이거 지면 2패야?
어.
그러면 무승부로 만들든가 이겨라.
그래.
Attacking now. Well, it will be a throw-in. And they've cut it out.
에이, 정말.
Can they hang on to this one-goal lead?
그래, 한 골만 넣으면 된다.
The fans are trying to play their part in it happening.
Yeah, and it's the approach that the home team take that will be important.
오, 패스, 그렇지. 아,
Go on and push for another, or just try and hold what you have.
참.
Well, they're building steadily here, working away. Comes in strongly.
와, 우리 번리 뭐하니.
Well, just over 84 minutes gone. 6 minutes left on my watch.
그렇지.
Simon. Oh, good through ball.
오른쪽으로, 그렇지.
To his mate and got it back again.
그래.
패스를, 아니, 왜.
Oh, charged down.
불편하네. 감히 슛을 때려?
아, 불편하지만, 어? 슛을 때리네?
<laughs> 하지마, 하지마. 야, 하지마. 위험해, 위험해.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왜 이게 위험한 거야? 알았어.
아니,
아, 일단 알았다. 오, 이 앞에서 좋았다.
거기서 그게 튀어나와 버리네.
<laughs> 오!
야하!
야하! 그렇지. 역시 해결사.
하!
대전드,
대축지, 황축지.
대황지. 아, 나 그거 너무 웃겼어. 황추어른.
대추어른, 대추어른.
<laughs> 아, 대추어른인가? 맞아. 그게 너무 웃겼어. 아, 진짜.
나 처음에 뭔 소린가 했어, 나도. 역시 인싸들의 드립이란.
아, 나도 인싸하고 싶다.
아, 그래도 안 졌다.
<laughs> 지지만 않았지, 뭐. 그래, 안 진 게 어디냐?
그래.
승점 1점이요? 승점 1점 귀한 줄 알아야 우승하는 겁니다.
오, 야, 녹화를 안 했어.
실화?
구라야.